가정용 전자혈압계 혈압측정기 기계 체크기 심박수 커프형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혈압 측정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자동으로 작동하여 사용이 간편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혈압을 모니터링할 수 있어 일상적인 건강관리에 최적입니다. 마이크로라이프의 뛰어난 품질과 굿라이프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제작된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혈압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전자혈압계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